프랑스 속담에서 시작돼 여러 문학과 대중문화에 쓰여온 복수는 차게 식혔을 때 가장 맛있다라는 표현은 냉정한 복수의 상징과도 같습니다.
부코비에는 한때 도시들 중에서 별처럼 빛나는 곳이었죠.
충분히 계획하고 기다리면서 분노는 차갑게 식혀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되감는 복수를 뜻하죠.
역사가 깊고 부유하고 새로운 사업들로 활기를 띠던 곳이었어요.
차가워야 제맛인 건 칵테일도 마찬가지여서일까요? 벨기에의 인디게임 베스트 서브드 콜드에서는 금주령 속에서 비밀스레 시원한 칵테일 한 잔을 건네며 살인사건의 범죄자를 밝혀냅니다.
그 벽은 이제 한동안 빛을 잃어버렸죠.
여기에 냉혹한 복수도 깃들어 있을지는 사건을 파헤쳐보면서 알아내야 하지만 제목에서부터 힌트를 주는 것 같죠.
범죄는 증가하고 정전의 조짐이 보통은 이곳을 단속한 매체에 이르지.
베스트 서브드 콜드는 음료를 만드는 게임입니다.
어쩌면 덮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어요.
발할라와 커피토크처럼요. 하지만 두 게임들보다는 많이 단순합니다. 레시피에 따라 직접 조합하는 게 아니라 재료를 참고해 음료를 선택하고 아주 간단한 한붓 끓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뒤따라오는 붉은 화살표에 잡히지 않고 빠르게 움직여야 하지만 컨트롤러든 마우스든 너무 쉽기 때문에 실패하는 게 더 어렵습니다. 제조는 쉬운 대신 어떤 음료를 선택하느냐의 역할 비중은 더 큽니다. 손님의 취향에 맞는 음료를 제공하면 기분이 좋아져 친밀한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되고 음료의 도수에 따라 달라진 취기를 이용해 정보를 캐낼 수도 있습니다. 사람마다 취향과 알코올의 내성이 다르고 마음을 여는 기준도 판이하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는 음료여도 전략적으로 건넬 필요가 있습니다. 하루에 건넬 수 있는 칵테일은 한 잔으로 너무 취해버리면 대화의 기회가 아예 없어지고 질문할 수 있는 기회는 제한적이기 때문에 어떤 단서로 의중을 떠볼지도 고민이 필요하고요. 유사한 게임들이 일상의 대화를 들어주고 상담사의 역할을 했던 데 비해 이 게임에서는 그런 역할을 전부 수행하면서도 형사를 배후에 두고 용의자들을 신문하는 일을 맡습니다. 이 부분이 게임 진행의 핵심이죠. 사람들의 비위를 맞춰가며 실마리를 잡아내고 영업을 마친 후에는 사건 보도에서 알아낸 것들을 조합해 단서를 찾습니다. 사건 해결에 주어진 약 이 주의 시간 동안 모든 용의자의 동기와 범행 증거를 밝혀내야 합니다. 범인이 아니라면 그걸 증명할 수 있는 변론도 있어야 하고요. 허술한 변론도 유효하게 작용하는 등 개연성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추리에 시늉만 하는 퍼즐 게임들에 비하면 추리물의 각이 잘 잡혀 있습니다. 의외의 인물들에게서 단서가 나올 때도 있어 갈피를 잡기 전엔 거의 모든 사람들을 샅샅이 조사해야 하지만 매일 손님의 구성이 다르고 이벤트의 시점도 잘 배분되어 있어 새로운 단서를 알아낼 수 있는 타이밍 설계도 꽤 좋습니다. 덕분에 너무 지루하거나 부담스럽지 않게 사건을 차분히 파헤칠 수 있죠. 수상한 바텐더가 되어 맡게 되는 사건은 프롤로그를 포함해 총 다섯 가지. 손님들은 각 사건의 목격자이자 용의자가 되기도 하면서 사건을 자연스럽게 풀어나가도록 돕습니다. Best Served Cold가 가장 인상적이고 매력적인 부분은 여기에 있습니다. 인물들을 알아가는 과정부터 지속적으로 교류하면서 이후 연결되는 양상까지 굉장히 치밀하게 엮여 있거든요.
번역의 말투 오류가 종종 있고 이전 대화를 기억하지 못하는 정황들이나 감정선이 부자연스러워 어색한 구석도 있기는 하지만 디테일의 부족은 감안하고 이야기에 몰입할 수 있을 만큼 서사의 짜임새가 좋습니다. 각각의 사건도 흥미진진하고 인물들도 개성 넘치고요. 아무래도 인디게임이다 보니 사소한 마감에 아쉬운 부분들은 있습니다. 반복적이고 쓸데없는 인사말을 일일이 넘기며 여러 번 봐야 한다거나 음료 제조 과정을 스킵 없이 매번 전부 봐야 하는 점들은 게임을 늘어지게 만드는 요인입니다. 이전 대사를 바로 확인할 수 있어 진행에 문제가 되진 않지만 대사를 넘길 때 자동 옵션을 켜지 않아도 그냥 넘어가 버리는 버그도 자잘하게 불편했습니다. 또 마우스로 플레이할 때에도 컨트롤러의 커서가 사라지지 않고 계속 떠있다거나 사건 보드를 다시 보면 뒤로 가기 버튼이 사라지는 등 검수 인력이 부족했나 싶은 버그도 많았습니다. 다만 저는 출시 직전에 사전 리뷰 버전으로 플레이했기 때문에 발매 이후에는 수정이 될 거라고 기대해 볼 수 있을 겁니다. 또 가장 중요한 저장 기능은 잘 갖추고 있기도 합니다. 수시로 자동 저장이 되고 빠른 저장과 수동 저장을 아무 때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수를 바로잡기도 쉽고 수동 저장 시점을 잘 잡아놓는다면 사건도 수월하게 해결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 사건 해결에 따라 달라지는 엔딩도 간단하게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습니다. Best Served Cold는 살짝 부실한 번역과 자그마한 마감의 결함이 있기는 하지만 느와르물의 어둑한 감성과 사건의 진상을 밝혀내는 추리물의 재미를 흥미롭게 엮어낸 비주얼 노벨입니다. 음료 제조 시뮬레이터로 접근한다면 허술한 제조 과정과 심심한 일러스트에 실망스러울 테지만 서점 아래 조용히 자리 잡은 바에서 칵테일을 마시며 대화하는 분위기 속에서 사건을 파헤치는 과정을 기대한다면 보기보다 흥미진진한 게임입니다. 대화를 꼼꼼히 나누며 진행한다면 모든 도전 과제를 달성하는 것도 어렵지 않아 뒷맛도 개운하고요. 범죄를 곁들인 추리물을 좋아한다면 거리가 조용해지고 서늘한 바람이 부는 밤에 취향에 맞는 칵테일 한 잔을 옆에 두고 느긋하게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